마가복음 10장, 여러분 잘 아시는 본문인데요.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유대 사회에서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하늘이 내린 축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자인 거, 돈이 많은 거, 잘 사는 것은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늘이 내려준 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유대 사람들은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부자는 아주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존경받는 부자가 나오는데 이 사람을 소개하기를 좀 젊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물어봅니다. 영생. 어떻게 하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영생을 질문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과의 대화를 잘 들어보시면 선하다는 이야기를 하자 예수님께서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인데 너가 계명도 알면서 어찌 나에게 이렇게 말하냐라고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쭉 계명을 말했더니 20절에 이 청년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말하면, 재물 많은 사람이 여짜오되 선생님, 이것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대요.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도 많은데 계명까지 잘 지켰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오늘 여러분 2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고 표현을 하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이 돈 많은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이 상당히 호의적이고 이렇게 악한 모습이 아니라 이 사람을 조금 더 이렇게 바른 길, 쉽게 말하면 진짜 영생의 길이 뭔지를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큰 맥락은 이 사람으로 하여금 뭐 책망이나 나무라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뭔가를 지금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어렸을 때부터 계명은 다 지켰는데 여기 성경에 보면 부족한 게 있대요. 돈이 많은 사람인데 부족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되게 역설적인 거예요. 돈이 많으면 부족함이 없어야 되는데 돈이 많은 사람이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족한 게 있다라고 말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인생을 바라보는 눈이 우리와 다르다는 걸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돈이 많으면 뭔가를 많이 갖고 있으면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돈 많은 사람에게 부족이라는 말을 쓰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크리스찬으로 기독교인으로 산다라는 건 이 눈이 바뀌고 시야와 관점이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많이 가지고 있으면 부유하죠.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이 사람이 부유한데도 너 부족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지금 부족한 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에게 그래, 네가 다 지킨 건 알겠다. 그러면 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이웃에게 주라고 이야기를 딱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디 보시냐면 22절 보세요. 이 성경 저자가 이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 준 거거든요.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거기 밑줄을 치시면 그 슬픈 기색을 띠고라는 그 절이, 그 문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요. 근데 거기 보시면 슬픈 기색을 띠고라는 거기에 우리 한글 성경에는 잘 드러나지 않았는데 이 헬라어 성경에는 어떤 느낌이 딱 살아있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면 우리 김 집사님 오시고 다 오셨잖아요. 정 집사님 오시고 제가 갑자기 와서 집사님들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집사님, 빨리 집문서 가져와요. <laughs> 그러면 왜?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이 본문에는 우리 성경은 잘 드러나지 않았는데 슬픈 기색을 띠며라는 말 안에 뭐가 있냐면 깜짝 놀란 게 들어있어요. 이 원문 성경 안에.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왜 깜짝 놀랐겠어요? 이 사람은 지금요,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이 자신이 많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터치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돈을 많이 가지고는 전혀 생각도 못하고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지금 자기가 그동안 지켰던 것들, 어렸을 때부터 지켜왔던 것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쫙 읊었죠. 말씀을 하시니까 예수님, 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 저는 영생 가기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라는 내면의 그 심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 지금 부족한데 뭐가 부족하냐면, 그래, 계명 다 지켰는데 있잖아. 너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이웃에게 다 나눠줘. 이 말은요, 그 사람이 계명은 다 지켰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딱 정곡을 찌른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계명은 다 지켰는데 이 사람이 정말로 못하는 걸 딱 꼬집으신 거예요. 이 사람이 정말 못하는 거. 뭘 못하죠, 지금 이 사람이? 많이 가져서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너무 많이 가졌으니까 너무 많이 가진 것을 자기의 그 전부였는데 그 전부를 예수님이 다 나눠주라고 하니까 결국은 못하는 거예요. 계명은 지켰죠. 다 할 것처럼 다 했어. 다 말했는데 결국 자신에게 있어서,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람이요, 계명 지킨 게 중요할까요? 돈 많은 게 중요할까요? 이 사람은요, 돈 많은 게 더 중요한. 여러분 지금이나 옛날이나 그 옛날에도요, 돈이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 이 사람에게 돈을 다 팔아가지고 재산을 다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주라는 말은 깜짝 놀랄 말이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요, 지키기는 했지만 지금 이 사람 무엇을 못하고 있죠? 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웃에게 돈을 나눠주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많이 가졌지만 못 주는. 여러분 돈이 많은 부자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돈 많은 부자들을 만나봤거든요. 돈이 많은 부자들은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 돈이 많아가지고요 그 돈을 못 쓰는 부자가 있고요. <laughs> 돈이 많아가지고 그 돈을 쓰는 부자가 있습니다. 자, 돈이 많아가지고 돈을 못 쓰는 기독교인 부자가 있고요. 돈이 많은데 그 돈을 교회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쓰는 부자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부자는요, 그 무엇도 못해요, 지금. 여기 보세요. 근심하며 가죠. 근심하며 갔다는 말은 뭐냐면요, 이 사람 못해요.
이 사람이 지금 이 내용의 끝이 이 사람이 재산을 팔았을까요? 안 팔았을까요?를 성경 저자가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던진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 사람이 재산을 팔았을까요? 안 팔았을까요? 이 사람은요, 영생을 물으러 왔다가 뜬금없는 재산 이야기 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본전도 못 찾고 왔구나 하고 줄행랑을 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요, 너무 많이 가져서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이 사람은 재산이 많아서 못 팔죠. 그럼 조금 더 우리의 삶으로 가깝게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들 각자는요, 우리 온라인으로 들으신 분들도 우리는 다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그 무엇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이 재산 말고 돈 말고 다른 무엇으로 내 안에 너무 가득해서 너무 많아서 정작 주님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는 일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요. 뭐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요, 자기의 건강이 너무 가득해요. 너무 많이 가득해요. 이 건강이 중요해. 이 건강을 위해서는 절대 교회 청소에 봉사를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이런 사람. 내 건강 지키는 게, 내 노동력을 쓰는 게 너무 안 돼. 많이 가졌어요. 튼튼해요. 건강해요. 근데 교회와 의자 하나를 나누지 않아요. <laughs> 너무 많이 가진 건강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는 거죠. 어떤 사람은요, 시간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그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죠. 못하죠. 어떤 사람은요, 이 사람처럼 정말 돈이 많아요. 근데 그 돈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또 다른 걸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안에요, 사랑하는 마음이나 감사하는 마음이나 존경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면 같이 살 수 없어요. 내 안에 미움이 가득한데요. 내 안에 싫은 게 가득한데 어떻게 저 사람을 사랑해요? 못해요. 저 친구한테, 저 아들, 딸한테 뭔가를 말하고 싶으면 가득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그거 말해요, 안 해요? 말하죠. <laughs> 그게 우리 인간인 거예요. 우리 안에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것이 제가 지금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 부정적인 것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많이 가지고 있는 그것 때문에 결국 정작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하는 하라고 하는 것들을 정작 우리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죠. 예를 들면 우리 모범생 우리 김 집사님 예를 들게요. <laughs> 같이 살아요, 가족이랑. 같이 사는데 내 안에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가 여기 내 안에 가득해. 가득한데 우리 엄마나 딸이나 가족들이 그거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못하게 한다고요. 하지 마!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잘 돌아보면 그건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의 삶에 여러분 너무 많은 것, 여러분은 아세요. 내 안에 뭐가 가득한지요. 어떤 사람은요, 질투가 너무 많아요. 시기 질투가 너무 많은 사람은요, 절대로요, 남이 잘 되는 꼴을 <laughs> 못 보죠. 시기 질투가 이 안에 가득한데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자, 남이 목회자들 예를 들어, 저 사람이 나보다 설교를 더 잘해요. 저 설교 못 들어요. 저 사람이 나보다 찬양을 훨씬 더 잘해요. 근데 막, 와, 배울 것 같이 하죠. 그 안에요, 시기 질투가 엄청 많은 거예요. 저 사람이 나보다 그림을 잘 그리고 체육을 더 잘해요. 그게 가득하잖아요. 그 미움과 시기 질투가 있으면요, 절대 그 사람 사랑하거나 존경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우리가 여기 오늘 성경에 나온 사람처럼 부자는 아니잖아요. 돈이 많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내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다 보니 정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지켜내지 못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영생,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우리에게 이 부자를 통해서 알려주실 때 돈보다 더 중요한 걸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안에 정말로 너무 많은 것들, 버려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들 때문에 정작 해야 되고 해내야 하는 것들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안에 뭔가가 제일 많은지 한번 돌아보세요. 오늘 잠깐 기도하실 때 내 안에 아, 이게 많구나. 이것 때문에 아, 내가 1,000원짜리 한 장 쓰는 것도 아깝고, 내가 10,000원짜리 한 장 쓰는 것도 아깝고, 내가 저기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것도 아깝다. 그 사람이 곧 오늘 성경에 나온 돈 많은 부자예요. 여러분 삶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들을 쓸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성경에 나온 돈 많은 부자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작 해야 되는 것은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 돈보다 더 많은 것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들, 내가 사랑하지 말아야 될 대상을 사랑해야 되는 것들, 내가 존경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존경하고 내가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더 가까이 하고 그쪽에 내가 마음을 쓰는 것들, 마음을 주는 것들, 마음이 흔들리는 것들 모두가 다 내 안에 많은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을 결국 해내지 못하는 오늘 부자와 같은, 결국 영생을 구하려고 왔지만 줄행랑을 치고 도망치는 우스운 신앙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정작 주님께서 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 스스로가 잘 보게 하시고 그 무엇이 나로 하여금 정작 성경 말씀대로 못 살게 한다면 그 무엇이 오늘 성경에 나온 이 부자가 갖고 있는 돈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가득한 것을, 긍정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은 마음껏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지 못한 부정적인 우리 안에 많은 것들은 하나님 앞에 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첫 번째로 한 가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안에 너무 가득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많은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면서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안에는 참 많은 것이 있습니다. 버려야 할 것도 있고 또 하나님 유지하고 간직하고 소중하게 아껴야 할 것들도 우리 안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때로는 내가 원하는 기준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무너지고 우리가 또 그렇게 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참으로 무엇이 많은지, 우리 안에 버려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정작 있어야 할 것은 없고 우리 안에 정말 있으면 안 되는 것들이 가득한 나머지 사랑하지 못하고 존경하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헌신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지 못하고 시간을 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족함과 연약함이 우리 안에 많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이 많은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이 많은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요 하나님을 향한 높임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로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 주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 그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일하시는 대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여러분 삶에 좀 버려야 할 것들을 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많은 것들 가운데 정말 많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들, 절대 내가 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마음들까지도 하나님 내 안에 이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가득합니다. 버려야 합니다. 그거 못 버리면 여러분 끝까지 이 부자와 같은 신앙인, 부자와 같은 신앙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런 것들을 내려놓게 해달라고, 버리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는 하나님 있으면 안 되는 부정적인 것들, 좋지 않은 것들이 우리 안에 너무 많은 나머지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 하나님께서 실천하길 원하시는 것들은 행하지 못한 채 우리 안에 품지 말아야 될 마음들, 갖지 말아야 될 마음들, 가지 말아야 될 곳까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것들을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가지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 너무 많이 가진 우리의 잘못된 마음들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잘못된 신앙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왔지만 여전히 도망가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이 부자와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좋지 않은 마음들을 싹 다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성경대로 원하시는 그 마음의 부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의 부자가 되게 하시고 찬송의 부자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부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그런 삶이 우리의 삶에 풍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그런 은혜로 하나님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번에 기도하실 제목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 가운데 정말로 물질의 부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영적으로 부요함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저희 교회가 설립 이후에 저는 단 한 번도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흥되게 하옵소서, 많은 성도를 보내주셔서 이 자리 채워달라는 기도 저 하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성실하게 반응하고 성실하게 말씀을 증거하고 여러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부흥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유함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부유함과 풍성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이 먼저 하나님으로 부유하길 원합니다.
세상 것으로 부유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유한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유함과 풍성함이 풍성하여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복된 은혜가 무엇인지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랑하는 우리 흰돌제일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목사님들, 전사님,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까지 기억하셔서 하나님 모든 세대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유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유함과 풍성함이 그들의 삶에 늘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풍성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할 때 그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그 일을 능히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주님 때문에 부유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부유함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부유하게 하시고 우리 각자 성도들의 삶의 가정가정마다 부유함이 흘러넘쳐서 내가 먼저 부유함을 누릴 때, 내가 먼저 부흥을 경험할 때 내 안에서 먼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그 부유함이 내 안에 먼저 풍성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 때문에 그 부유함이 많은 이웃들에게 증거되고 전파되는 놀란 복된 교회로 하나님 삼아주시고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참 많은 것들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좋은 것도 가지고 있지만 좋지 않은 것도 우리 안에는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돈이 많은 부자처럼 우리의 삶에는 내 안에 너무 많은 것들로 인하여 정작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고 정작 사랑하고 이해하고 품어야 될 것들은 하지 못한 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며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무엇으로 가득합니까? 우리 안에 무엇으로 풍성하여서 결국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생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지 못하는 그 무엇, 내 안에 그 부유한 그 무엇이 뭔지를 내가 먼저 스스로 직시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것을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 액면 그대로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돈이 많고 부자입니까? 내가 남들에게 베풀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쌓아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투자했을 때 하나님께서 갚으신 은혜를 우리 성도들의 삶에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삶에 하나님 많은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고 그 많은 것 때문에 결국 근심하고 걱정하여 도망가고 자신의 삶으로 다시 돌아간 이 부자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기도회를 마치고 집으로 가면서 하나님, 내 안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런 것들, 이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버리게 하셔서 이제 남은 인생 살면서 하나님, 이 많은 것들 때문에 좋은 것은 좋게 쓰임받게 하시고 나쁜 것은 과감하게 버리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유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부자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는 사람이 많고 성도가 많아서 자리가 많아서 그 자리에 사람이 꽉꽉 채워져서 부자가 아닌 것입니다. 한 사람이 앉아 있어도 그 한 사람이 예수를 모르고 그 한 사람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유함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수천 명, 수만 명이 앉아 있은들 그 교회가 과연 하나님의 교회겠습니까? 하나님, 단 한 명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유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남들 교회처럼 성도 숫자 많이 불어나서 숫자 많이 늘어나서 부유한 교회가 아니라 단 한 명이라도 예수님 만난 교회가 흰돌 제2교회다. 예수님 체험한 교회가, 성령 체험한 교회가, 은사 받은 교회가, 방언 터진 교회가, 예언의 은사 받은 교회가, 진로가 확정된 교회가, 꿈과 비전을 이룬 교회가 흰돌 제2교회다. 그런 고백과 간증을 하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내 안에 무엇이 많은지를 보게 하시고 그 많은 것들 때문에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못하는 것이 있다면 내려놓게 하시고, 또한 내 안에 정말로 많은 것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길 원한다면 기꺼이 이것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